안녕하세요. 백도카이로입니다. 엉덩이가 처져서 늘 고심하시는 미녀. 그러니까 이게 엉덩이는 근육이 많이 붙어 있어, 하체 쪽은 근육이 많이 붙어 있어야지 건강하다라고들 다들 얘기를 하기 때문에 그 엉덩이를 보강할 수 있는 운동을 스스로 하진 않고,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엉덩이가 처지는 거 아닐까요? 그러니까 집에서 지금 하나의 홈트레이닝을 알려주면은 열심히 할 수 있어요?
네.
그럼 before after를 한번 적용해서 얼만큼 개선되는지 한번 영상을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냥 간단하게 가랭이 벌렸다 닫았다 하는 운동이에요. 가랭이를 찢어라.
다리를?
다리를 찢어라. 다리 안 찢어지잖아, 본인이.
네.
그죠? 그러니까 그 라인을 잡고 이제 근력의 힘으로다가 당겨주고 조이구를 반복해야지만 엉덩이 원하는 부위가 이제 강화가 될 거다. 찍어 보겠습니다. 자, 이쪽 면 보고 옆으로 넣어 줄게요. 엉덩이가 보여야 되니까. 집에서 이제 흔히들 어느 누구나 이런 이제 그 탄력 밴드 이것들을 많이 갖고 계실 거예요. 이런 거 아니면은 뭐 밴드를 좀 이렇게 짧게 잡아서, 그러니까 대체적으로 이제 몸들이 다들 안 좋으시니까 이런 밴드 형태의 이제 그 고무 형태는 좀 다들 있지 않을까. 싸니까 하나 사셔도 되고요. 자, 그대로 옆으로 정확하게 보시고, 요 엉덩이 요 부위가 처진 걸 얘기하는 거잖아요.
네.
고관절. 그러니까 고관절의 360도 회전에 의해서 이 부위는 대체적으로 근육이 없는 부위이기도 하지만, 자체적으로 요 근육을 채워주기 위해서는 요 대퇴 이두라는 근육을 좀 강화시켜야 되고, 엉덩이 중둔근, 소둔근, 대둔근으로 덮여있는 힙 근육을 강화시켜야 된다. 그 근육을 강화시키기에 가장 적합한 운동은 이 운동이다. 다리 들어보시고 그대로 다리를 쭉 올려보세요. 그렇죠. 여기가 뭔가 강하게 좀 자극이 오는 거 느껴지시나요?
네.
발끝에 하면은 최대한 이제 그 밴드가 강하게 작용을 하고, 여기에서 좀 더 무릎 쪽으로 한번 올게요. 자, 다리 쭉. 아까보다 훨씬 더 부드러워졌고, 그리고 좀 더 올라오는 느낌이 느껴지죠?
부드러워요.
자, 그대로 쭉 올려주세요. 정지. 여기에서 이제 버티기 5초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내려가시고, 탄력 밴드가 근저항성을 강화시키기 때문에 쭉 올려주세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근저항성을 걸어주다 보니까 엉덩이의 근육의 탄력을 상당히 많이 가져올 거다. 좀 꽉 조여져 있는 느낌 느껴지시죠?
여기요.
그렇죠? 자, 그대로 다시 쭉 올리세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이렇게 해서 이제 세트를 나눠서 가장 기본적으로 3세트를 기본으로 하고, 기본에서 이제 세트당 10회씩, 그러면 이제 30회 정도 할 수 있겠죠? 이렇게 하시고, 다시 한번 또 쭉 올리시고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이렇게 근육이 탄력을 강화시킬 수 있는 인터벌을 좀 두는 게 가장 좋을 거고요. 자, 올려보세요. 좀 버틸만 하시면 10초까지 버텨도 상관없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내려놓으시고. 우리가 요거는 이제 운동학적인 얘기를 하는 거고, 요 근육을 이제 이용해서 힙에 그 탄력이 없는 거를 조여지는 운동이고, 대체적으로 통증이 오시는 분들, 요 고관절 통증 호소하시는 분들 상당히 많거든요. 그러니까 고관절에 이제 뭐 괴사 증세가 좀 있는 분들이라든가, 아니면 고관절에 뭐 얼마 전에 댓글 달린 그 구독자분 보니까 고관절 이상형 증후군이라고 해서 고관절 자체 소켓이 없는 증후군이 있는 게 이제 있는데, 그거를 이제 조일 수 있는 방법도 이렇게 탄력을 이용한 고무밴드 운동이 좋다. 그리고 좌골신경통이 있는 분들한테도 상당히 도움이 될 거다. 자, 그대로 쭉 올리세요. 이렇게 해서 이제 버텨주는 거 힘든가요?
네.
다시 한번 쭉 올리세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내려놓으시고, 그러고 나서 요거를 빼고, 자, 일어나서 엉덩이 한번 본인이 스스로 체크 한번 해보세요.
오.
달라졌나요?
네.
뭔가 꽉 차 있는 느낌?
네.
자, before after를 찍어야 되니까 아까 여기 요거 살짝 이렇게 올려주세요. 여기에 이제 주름이 좀 많았었어요, 처음에. 근데 이제 주름이 좀 적어졌고, 근데 이쪽 면으로 오면 여기는 많이 처졌거든. 그리고 이제 주름도 많아요. 여기 보면 요 라인 쪽이. 여기 주름을 한번 봐줄까요? 주름이 많죠. 근데 이쪽은 두 줄밖에 없거든. 그래서 여기 엉덩이가 이게 hip up이 된 거예요. 여기에. 이렇게 하면은 요거를 이제 채워줄 수 있는 가장 이제 빠른, 그리고 환도통, 여자분들이 아이를 출산하면서 가질 수 있는 환도통, 그리고 앉아서 생활하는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그런 분들한테 도움이 되겠죠. 자, 이제 무릎에 넣고 걸쳐서 앉아 볼게요. 네. 세우고 거기 앉아 볼게요.
그렇죠. 그렇게 앉아서 엉덩이 좌우 셸록셸록, 요 이제 좌골이라는 그 뼈가 정확하게 좌우 5대5 균형을 맞는지를 생각해야 되기 때문에 해놓고 춤추지 말고. 자, 그 상태에서 사무직에 종사하시는 분들은 여기다 채워놓고 다리를 이렇게 쭉 벌려볼까요? 옆으로. 그렇죠. 그러고 나서 이제 버티고만 계시는 거예요. 그러면서 이제 사무직 일을 하시면서 이렇게 버티는 동작을 한 10초에서 20초, 많이는 1분씩 해주게 되면은 더 자극이 느껴지겠죠? 요 라인 쪽, 정강인대 쪽 라인과 엉덩이 뒤쪽으로 좀 자극이 좀 느껴지나요? 그래서 그 고관절을 좀 더 늘려주는 테크닉. 그래서 그 부위를 틈틈이 이렇게 이제 앉아서 생활하는 일을 하면서도 할 수 있다. 그러면은 뭐 시간도 절약될 거고, 평소에 다리 근력이 약하다고 느껴지시는 분들한테도 상당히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이제 그 운동 기법이다. 어때요? 일단 내가 근육이 없는 부위를 한번 생각해보고 그 부위가 강화가 되는 걸 느껴보면은 상당히 이제 효과를 많이 볼 수 있단 말이죠.
여기.
그러면 이제 이 형태에서 다리가 강화되면 허리를 보강해 줄 거니까 허리의 통증도 많이 줄일 수 있고, 그리고 요 이제 다리가 벌어지면서 서해부 라인 쪽이 정리가 되면서 이제 배에 문제가 있는 분들도 더 많이 도움이 되겠죠. 여자분들 흔히 앓고 있는 냉증이라든가 아니면 뭐 생리통이라든가 이런 모든 문제도 이렇게 다리 근력을 강화시켜서 좀 강화를 시켜주면 여자분들한테도 좋고 남자들한테도 좋지 않을까요? 남자의 생명은 하체라고 했으니까 그렇게 강화를 좀 시켜보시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어때요? 효과 있는 것 같아요?
네. 쭉 하면?
쭉 하면 열심히 해야지. 근데 알고만 있으면 안 돼. 실천을 해야지.
그게 안 되니까 문제예요.
그러면 이제 맨날 와서 그것만 시킬까? <laughs> 이렇게 해서 이제 하체를 좀 탄력성 있게 관리할 수 있는 관리법, 자가법, 네, 마무리 좀 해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